그녀를 불러주세요. Bienvenidos 에스메랄다.
어?
에스메랄다?
새로운 분이 계신 거예요?
어머, 뉴페이스인가 봐.
어?
어머, 에스메랄다. 에스메랄다.
나 오늘 장사하네. 너 여기 너 자리야?
저요?
응.
너 원래 요즘 여기 다 앉아가지고.
아니 근데 오늘 예쁘시네요.
네. 나 화면을 좀 모니터해 보니까요.
응.
나이 듦이 이제 막 너무 묻어나는 거야.
응.
그래서 약간 영해 보이려고 가발 중에 앞머리 있는 거 탁 찾다가 요게 있더라고요.
그러니까.
어때 언니?
아유.
MZ스럽지 않아요?
너 보니까 류비 생각이 난다.
<laughs> 우리를 버리고 떠났어, 류비두바.
<laughs> 류비야. 류비야. 우리 더 큰 물에서 만나자.
그래 그래 그래.
보고 싶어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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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이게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머, 이게 누구야?
누구야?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머!
야야야, 현수 왔네.
아, 네. 아, 안녕하세요.
어머, 세상에. 아니, 조진세 씨 아니세요?
아, 네. 안녕하세요.
어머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여기 또 어떻게 이렇게 오셨어요?
안녕하세요. 그냥 이렇게 지나가다가 뭐 촬영하시길래 한번 들려봤습니다.
네. 네. 아, 그래요?
네, 네, 네.
그리고 뭔가 약간 이상한 거 눈치 보셨어요?
틀린 그림 찾기.
여기 류비님이 왜 안 계시는 거죠?
너 온다고 도망갔어.
아, 저 진짜 류비님 보러 왔는데 사실.
아니 이건 또 시작부터 무슨 말이야.
<laughs> 네, 안녕하십니까.
나는 안 보고 싶었어?
지금 그 숏박스라는 채널을 운영 중인 개그맨 조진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.
대세야 대세.
네. 아유, 아닙니다. 아닙니다. 근데 자리는 왜 있는 거예요, 근데? 원래 안 오시는 거 아니에요, 그러면?
그러게, 여기 왜 있어요?
그러니까?
자리가 왜 있죠?
뭐야? 야, 이게 뭐야?
뭐야 이거? 이거 뭐야 이거?
네?
언니들,
어?
류비인가 봐. 류비가 우리한테 편지 보냈나 봐.
전 잘 지내고 있어요. 제가 없어 외로워하실까 봐 제 빈자리를 대신해줄 아주 예쁘고 섹시하고 그녀를 불러주세요. Bienvenidos 에스메랄다.
어?
에스메랄다?
새로운 분이 계신 거예요?
어머, 뉴페이스인가 봐.
어?
어머, 에스메랄다. 에스메랄다. 에스메랄다.
에스메랄다.
아!
Hola a todos.
Oh my God.
Me llamo Esmeralda.
에스메랄다.
어머, 이게 누구야?
어머머머머머, 잘한다, 잘한다.
진짜.
섹시해, 섹시해.
아예 몰랐어.
요염해, 요염해.
어떻게. 아,
현수했니?
아, 잠깐만.
우리는 이런 거 할 수 없는데, 아, 우리 에스메랄다는 가능하네.
선배님, 이게 아,
선배님이라니 알아요?
알아요?
에스메랄다 본 적이 있어요?
에스메랄다 알아요?
아,
에스메랄다.
에스메랄.
너무 팬이에요.
아, 예, 아, 감사합니다.
반가워요 언니들. 나 언니들 영상 다 봤잖아.
아, 진짜?
너무 좋아 진짜.
아니, 어떻게 하다가 에스메랄다 누구세요?
그때 저번에 나왔던 라파엘, 제 전 남편인데
라파엘. 아.
Rafael González Fernández Gutiérrez del Campo de Zúñiga.
전 남편 또 이렇게 너무 재밌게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이렇게 나왔지.
아,
어머, 어머, 얘는 한번 갔다 온 지집애네.
그래, 일싱이네.
눈 깔아.
야, 어디서 박힌 돌을 뺄라 그래, 구러운 돌이.
너 몇 살이야?
너 몇 살이야? 너 몇 살이야?
84GD.
그래. 에스메랄다 그런 것도 알아요? 84GD?
한국 문화 너무 좋아. 나 K-팝으로 다 배웠잖아.
아,
에스메랄다 숏박스 알아요? 숏박스?
다 알지. 나 팬이라니까.
오케이.
근데 오빠,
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 에스메랄.
왜 도대체 숏박스에 본인은 빅이면서 <laughs> 빅박스라고 해야지.
야, 에스메랄다, 야, 게스트 남자분한테 막 스킨십하고 그러지 마.
난 돼.
왜 저럴까? 난,
멕시코에서 온 에스메랄다.
에스메랄다 근데 원래 이렇게 이게 골격이 너무 큰데 <laughs> 에스메랄다 지금 어깨가 운동해요?
육류 많이 먹었어요.
아,
멕시코에서. 네, 그래서 이렇게 몸이 커요.
고기 위주로 식단을. 아,
네.
그 닭 있잖아. 그 닭 닮았는데?
어?
전 남편이랑 똑같네. 전 남편도 꼬꼬대 아, 그래.
내가 다 가르쳐준 거야.
어때, 우리 에스메랄다 어때요? 얼굴?
아, 일단 에스메랄다가 제가 그때 이태원에서 본 것보다 훨씬 더 예뻐진 것 같습니다.
예뻐요? 응. 응.
광복절. 맞아.
<laughs> 어떻게
아니, 치마 올라가죠.
우리 다 같이 만세!
어떻게
우리 다 같이 만세!
치마 올라가죠.
야, 이 잠깐만.
야, 나 정면으로 봤어. 아, 진짜.
놀았잖아 오빠.
아니 트렁크가 아니고 들어오신 게 참, 어우, 와, 들어오신 팬티였네.
에스메랄다.
이겹이야 이겹.
아니야, 두 겹, 두 겹.
Don't worry.
에스메랄다 한국에서 그러면 안 돼요.
아,
이러면 안 돼, 난리나.
예.
너 삐뽀삐뽀 혀.
맞아요.
예.
응?
멕시코랑 좀 달라가지고.
너 그리고 왜 속바지 안 입고 다녀?
나 몰랐어 언니.
아, 그래?
미리 좀 준비 좀 해줘.
목소리가 다양하다, 야.
어때요? 우리 이제 저희가 이제 멤버를 이렇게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데.
네, 아, 네, 네네. 네, 근데 확실히 그 류비님보다 더 아름다우신 것 같습니다. 네.
Muchas gracias.
네네.
아, 그러면은 우리 진세 씨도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안부 좀 물어볼게요.
아, 네. 네. 네, 제가 요즘에는 정말 그 운동을 좋아해가지고 테니스를 조금
안 그래도 인스타에서 봤어요.
예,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, 요즘에.
송은이 선배님이랑.
맞아요.
어머, 쟤는 깜빡이가 없어, 진짜.
몇 시간 지속될지 모르겠어.
아, 이 텐션이?
금방 방전될 것 같아, 언니. 나 어떡해?
너 텐션 떨어지면 언니가 발로 뻥뻥 차버릴 거야.
나 괜히 한다 그랬어.
진짜 금방 금방 떨어질 것 같아요, 저.
괜히 한다 그랬대.
야, 너 롤 왜 안 들어와?
야, 사적인 얘기를 하면 어떡해.
아니, 그러게 그 롤 저기 자주 하신다고 들었어요?
네. 맞아요. 아, 맞아요. 제가 롤 모임이 있었어요. 그 막 이렇게 모여가지고 막 롤을 엄청나게 했던 시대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조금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 남편분이 한번 누구랑 이렇게 싸우기 시작하면서 예, 그때부터 예.
아, 좀 약간 치열해지면 그렇잖아.
약간 저 치열하긴 한데 그때 막 그 속히 니마이라는 그런 게 좀 많이 나오기도 하고 <laughs> 그러다 보니까
아, 진짜 그냥 즐기려고 한대, 진지하게.
맞아, 맞아.
네네.
근데 요즘 바빠서 연애할 시간도 없겠다.
맞아.
아, 아니요. 시간은 충분히 있습니다. 예. 짬내서 하면은 다 할 수 있는 게 연애라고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그러면은 하고 있어요?
그럼 나 어때요?
예, 안 계셔가지고.
짬내서 난 어때요?
나는 어때요?
나 에스메랄다.
근데 진짜 화면보다 훨씬 더 진짜 제가 현정 선배님 그때 한번 진짜 예전에 한번 잠깐 스치듯이 한번 뵀던 것 같은데 진짜 화면에서보다 진짜 실물이 훨씬 나았어요.
몰라.
진짜.
아우, 정말.
뭐야?
진짜.
Flirting이에요?
아니요, 진짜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.
Flirting은 아니라고요?
Flirting은 아닌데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립니다.
<laughs> 예, 예, 진짜로. 그래가지고 에스메랄다도 이게 작년 <laughs> 이태원 때보다 훨씬 더 예뻐졌고.
깔끔하네.
왜 나랑 아까 만세 같이 안 했어?
너희 집에 만세 한 번만 더 하기만 해봐, 아주 그냥.
뭐 자꾸 나한테 시비 거는 거야, 언니?
아니, 시비 거는 게 아니라.
나랑 티키타카 하고 싶구나?
맞아.
기다려, 기다려.
왜냐면 유비랑 그런 게 있어야지 조회수가 좀 잘 나오더라고. 네가 근데 날 안 가니까.
우리 더 친해져야 될 필요가 있어.
야, 이 기집애들아 가만히 좀 있어봐. 게스트 왔잖아.
아, 그리고 이렇게 그런데 이제 은영 선배는 진짜 정말 그 제가 원우 선배 편을 봤어요.
예, 예.
봤는데 진짜 원우 선배도 똑같이 은영 선배를 이렇게 좀 사람적으로 좋아하는.
맞아.
근데 저도 똑같이 약간 은영 선배한테 그랬었거든요.
어?
인생 잘 살았어.
뭐야?
아니 그러니까 막 좋아한다는 게 아니라 아니요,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이렇게
고백이에요? 선생님 지금 고백하시는 건가요? 우리가 몇 살 차이지?
언니 결혼 빨리 했으면 요만한 아들 있지 않아요?
제가 개코 딱 들어갔을 때 처음 딱 뵀을 때 와, 너무 너무 연예인 같고 와 진짜 너무 아름다우시다 약간 그렇게 느껴졌죠.
어머 세상에.
예.
그러고서 우리가 코너를 같이 했잖아요.
그때 제가 고정 코너를 처음 선배랑 같이 했었습니다. 그때.
언니가 꽂아준 거예요?
뭘 꽂아?
네.
뭐든 꽂겠지? 야, 잘 철고 들어왔어.
왜 자꾸 나는 그런 단어가 확확 들어오지?
그래가지고 이 세 명 중에 고른다면 누구 고를 거예요?
아유, 네. 전 아말 아 뭐야 잠깐, 뭐야, 뭐지? 뭐였죠?
아말감은 치아에 하는 거 아니야?
뭐였죠? 뭐였죠?
에스메랄다.
에스메랄다. 저는 에스메랄다가 오히려 되게 이렇게 개방적이고, 요런 것도.
네.
고마워요, 오빠.
네, 에스메랄다로 하겠습니다.
그라시아스.
나온다, 나온다.
진짜 뭐만 해도.
일단은 우리 진세 씨, 진세 씨 배고플 수 있으니까는
어유. 와, 아유, 감사합니다.
우리는 음향 효과가 필요 없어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일단 조금 먹으면서 우리 캄 다운 하면서 이
감사합니다. 네. 네네, 좋습니다.
요거 좀 봐주세요. 잘 나오게. 싫어. 못하겠어.
누구 웃는 거야? 누구 웃는 거야?
미치겠다 진짜.
류비님 왜 나갔어요? 어? 근데 진세 씨 이거 끝나면 스케줄 또 있어?
끝나고 이제 하나 있습니다.
그럼 혹시 개인 옷이야?
예, 이거 제 개인 옷.
그래? 이거 드라이 맡기고 나한테 청구해요?
이거 입술이
뭐가 여기 묻었군요.
아, 립스틱 아까 뽀빠나 립스틱이 묻어가지고
괜찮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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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습니다.
청구해요, 드라이비.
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
여자친구 만약에 있었잖아. 이거 난리 난다 진짜.
오해할 소지가 되지.
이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묶고 오면은.
응. 바로 빡자고지. 어디 갔다 온 거야? 이거 뭐야? 어떤 여자의 루즈야?
맞아요, 맞아요.
이러면서 나는 확 화를 내지.
너보다 예뻐!
<laughs> 다시 기절이지 그러면 바로.
네, 괜찮습니다.
아, 일단 드세요, 드세요. 예.
네, 네, 일단 드십시오. 네, 네. 에스메랄다 좀 드세요.
아우, 진짜.
네, 네.
잘한다. 그건 안 뜨겁잖아. 왜 불어줘?
이게 뭔데 언니? 나 처음 봐.
아, 드려 드려.
예.
아우, 잘한다.
이렇게 들 수도 있는데 이렇게.
예. 괜찮습니다.
언니 진세 씨 진심 싫은가 봐.
저 너무 힘들어요.
그죠. 저도 여기 사이에 껴가지고 약간 그렇습니다. 예.
진세 씨 성이 뭐예요?
네. 저는 조진세, 예.
조?
조.
조진세.
조.
조진세.
CHO, 조, 조.
진세조.
진세 조.
내가 알기로 또 이따가 바로 또 회의를 하러 가야 된다고 알고 있어.
맞아요.
숏박스 회의 가는 거예요?
숏박스 그.
내일 찍어야 되는데 빨리 빨리 지금 짜야 돼서. 지하철.
아, 맞다. 원훈 씨 그때 와가지고 약간 지금 요즘 진세 씨가 좀 자기가 멋있는 줄 안다.
예, 예, 예. 저요?
그래.
그거 내가 최근에 그걸 했었어요. 그 이제 10억 받고 얼굴 랜덤 돌리기. 그래서 진짜 야, 너 돌려? 내가 왜 돌려?
10억을 받고 어쨌든 돌렸는데 조훈 얼굴이 나올 수도 있고.
그러면은 잠깐만, 여기서 조훈이 본인보다 약간 밑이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?
훈이는 확실히 저보다 밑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
아니 그 사람이랑 예.
맞아.
그래서 이런 좀 얼굴이 저희 직업적으로 너무 좋잖아요.
개성 있지.
예, 그러다 보니까 안 돌린다고 한 거지. 잘생겼어요 할 때 안 믿는 게 옛날에 개콘 할 때 이렇게 송영길 선배가 이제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팬들이 잘생겼어요라는 말을 듣고 그러니까 오히려
다른 데가 잘생겼다는 뜻 아닌가?
어디? <laughs> 나 진짜.
손도 될 수 있고 눈도 될 수 있고 코도 될 수 있고 귀도.
주름, 뭐 뭐 보조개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안 하면 물어버릴 거야.
아우 씨.
아 맞다, 나 또 궁금한 거 있어.
네네.
드라마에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.
아, 네.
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 게 거기서 섭외가 들어오는 거야?
네.
아니면 오디션을 막 1000대 1로 해가지고 막 가는 건지.
제가 너무 감사하게도 저를 이렇게 찾아 연락을 주셨었어요.
어머.
그래가지고 저도 너무 감사하게 가서 그 미팅 겸 이렇게 1대1로 약간 연기도 해보고 오디션 아닌 오디션 약간 그런 거를 보고 이제 그렇게 해서 하게 된 거죠.
나 궁금하네. 본인이 배우라고 생각해요? 개그맨이라고 생각해요?
저는 그냥 희극 배우.
희극 배우.
네. 그게 경계라기보다는 똑같은 그냥 재밌는 연기를 하는 사람이 희극 배우인 거고 그냥 다 배우 통틀어서 이렇게 다 부르는 것 같아요. 다들 진짜 너무 연기를 잘하시다 보니까.
나에 대해 알아요? 나 오늘 처음 나온 에스메랄다인데?
근데 뭐 이렇게
내가 연기를 잘할 것 같아.
근데 안면 근육 같은 거 쓰시는 거 보면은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. 맞아요. <laughs> 이런 거.
아, 그러면은 연기 얘기가 나온 만큼 연인 연기 같은 것도.
아. 에스메랄다. 에스메랄다 고기 좋아해?
오빠 먹어.
아니야. 자기 먹어.
아니, 오빠 먹어.
아니야. 이게 고기 떡이었구나.
그래, 떡이 좋아?
고기인 줄 알았는데. 고기인 줄 알았는데.
가자.
아, 잠깐만. 아니, 우리 아직 우리 아직 한 번도 못 했잖아.
아, 떡볶이 잘한대. 떡볶이 잘한.
아, 이거 어떻게 입이 잘 안 돼요, 이게.
아니.
그냥 해. 너 류비 씨였으면 바로 했을 거 아니야, 이 새끼. 새끼 이거.
그럼 2, 3년 차 그러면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?
2, 3년 차, 2, 3년 차.
여기 좀 지난 이제 지난 거야.
아, 약간 좀 2, 3년 차.
자기야, 우리 오늘 뭐 할까?
오늘 그 밥 먹고 모텔 가기로 했잖아.
모텔 가서 뭐 할까?
모텔 가서 그냥 뭐 넷플릭스도 보고 밥도 시켜 먹고.
밥도 시켜 먹고, 다른 것도 먹고.
아니 그냥 그건 분위기 따라가자.
몰라.
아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아유, 나보다 더한 게 많네 아주 그냥.
만세!
저기 짠이라도 한번 해요.
자,
네.
아유, 감사합니다.
앞으로 우리의 승승장구를 위하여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짠, 건강하세요.
아, 네.
한잔 한 김에 물어볼게요. 김원훈 씨가 숏박스에 댓글 달면 고정 댓글 두 사람의 해준다 그랬거든요.
네네.
그 뒤로 되게 열심히 달았거든요. 떡상각으로.
아, 진짜요?
왜 안 달아주는 거예요?
안 달았어요?
네.
아닌데 달았을 텐데.
18.
이 새끼가 진짜.
아니, 달았을 텐데?
야, 댓글 달어. 새끼 몇 개야?
<laughs>
나 오늘 장사 안 해.